안녕하세요, 유수연입니다. 자, 오늘의 핵사이다 사연. 회사에서도 여자의 얼굴이 중요한가요? 남초 집단에서 <laughs> 일하는 여잔데, 자, 첫 번째 여자는 일은 그냥 그런데 누가 봐도 청순하고 예쁘고 연예인 같대요. 그리고 애교도 많고 잘 놀고 재밌고 말도 잘하고 이쁘고, 그런데 일 잘한다는 소리 못 들어봤대요. 두 번째 여자. 자, 일은 잘하는데 못생긴 거 평범함 스타일이에요. 그리고 잘 놀지도 못하는 스타일인데 이 사람은 이쁘다는 말이 듣고 싶어서 거의 안달이 났대요. 근데 문제는 회사에서는 첫 번째 여자를 좋아한대요. 일을 잘하는 것도 아닌데. 자, 여러분은 어떤 사람을 더 선호하나요? 남자 직원들이 예쁜 여자 직원을 좋아해서 두 번째 여자가 첫 번째 여자를 너무 질투해서 자기가 가운데 껴서 힘들대요. 첫 번째 여자는 신경도 안 쓰고 그냥 다 잘해준대요. 모든 사람들한테. 자, <laughs> 이게요, 기대치란 게 있어요. 죄송한데 회사에서도 이게 이 여자분이 단순히 이쁜 게 아니라 회사의 마스코트라고 불릴 정도로 이렇게 분위기 메이커 역할을 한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. 그러니까 여자들 사이에서는 저 여자가 이뻐서라고만 생각하겠지만 남자들은 그 예쁜 것도 중요하지만 사실은 밝은 거. 그러니까 그 여자 직원이 있음으로써 그 부서가 밝아지고 그런 거를 더 좋아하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이게 나쁘게 얘기하면 성차별이고 뭐 성희롱 발언이고 어쩌고저쩌고가 될 수도 있겠지만, 저는 그냥 솔직하게 얘기하면 이 분이 어쨌든 분위기 메이커 역할을 하기 때문에, 그러니까 어디를 가든 모임을 가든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라면 분위기 메이커 역할을 하는 사람을 좋아하는 건 당연한 거예요. 그러니까 두 번째 여자분이 외모만 갖고 얘기를 하시기보다는 예를 들면은 성격이라든지 유머 감각이라든지 리더십이라든지 이런 걸 보여준다면 두 번째 여자분은 두 번째 여자분대로 또 인정을 받는 건데, 이게 지금 어떤 선입견, 본인들 자체가 선입견에 갇혀서 있는 걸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어떤 분위기에서 분위기를 띄울 수 있는, 그러니까 사람들이 모여 있는 곳이라면 누구나 리더의 역할을 하는 사람이 있고 팔로워의 역할을 하는 사람이 있고 분위기를 띄워주는 사람이 있고 그걸 또 받쳐주는 사람이 있고 들어주는 사람이 있고 떠드는 사람이 있고 가장 각색의 역할들을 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. 근데 그 역할들을 잘하는 사람들, 특히 어느 역할을 더 좋아한다기보다는 각 역할들에서 이제 매력이 다 있거든요. 근데 그런 걸 두 번째 여자분이 못 찾으신 거예요. 그러니까 자신만의 어떤 리더십 매력이라든지 일을 잘하는 데 있어서 그런 이제 유능함의 매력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이렇게 어필을 못 하신 거지, 지금 이 글을 쓰신 분도 그렇고 그 다음에 이 회사의 직원들도 그렇고 어떻게 보면은 선입견이거든요, 이게 지금. 그러니까 그 여자분이 예쁘기만 하고 공주병이었어 봐요. 그래가지고 난 이런 거 못해 뭐 막 이런 스타일 지저분하고 막 그랬어 봐. 인기가 있겠어? 그렇지 않잖아. 그러니까 이 복합적인 거예요. 복합적인 거고 어떤 캐릭터를 갖는다는 건 외모로 가질 수도 있지만 갖가지 매력이 있어요. 그 매력에 대한 선입견을 풀고 내가 어떤 매력, 딱 정해진 여자니까 이쁜 매력 이것만 찾지 마시고, 여자라고 해도 저 같은 경우는 여자분들한테 인기가 더 많거든요, 남자분들보다는. 왜 그러냐면 못생겨서 그런가? <laughs> 네, 어쨌든 저는 약간 강한 캐릭터라서 캐릭터에서 오는 독한 이미지나 독한 언니? 뭐 이런 캐릭터, 꼭 예뻐야만 어떤 매력이 있는 게 아니라 거기에 어떤 캐릭터가 부여됐기 때문에 매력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저는 지금 이 글을 쓰신 분들이나 두 번째 여자분이나 좀 선입견을 갖고 보고 있지 않나, 이 상황을. 선입견을 깨고 외모 플러스 뭐가 있느냐를 좀 보는 그런 습관을 좀 사고방식을 확장을 시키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. 아무리 예뻐도요, 지저분하고 말수도 없고 말 걸어 단답형으로 대답하고 이러면 안 좋아해요. 그러니까 이 여자분이 하는 여러 가지 매력이 있는 마스코트의 역할을 하는 그만큼의 노력을 하고 있잖아요. 난 예뻐서 연예인이니까 이러고만 있으면 돼. 등장만 하면 돼. 이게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두 번째 여자분이나 이 사연을 쓰신 분이나 두 분 다 선입견에 갇혀 계신다고 저는 보고요. 어떤 캐릭터를 가지고 내가 내 매력을 발산할 건지에 대한 좀 더 확장성 있는 시야가 필요하실 것 같습니다.